구독자 여러분, 시민정원작가 디딤돌 프로젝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 프로젝트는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정원 조성 프로젝트로 도심 속에 있는 자투리 공간을 발굴해 시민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칠십이 시간 이내에 도시에 활력을 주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재창조시키는 프로젝트로 시민정원작가 디딤돌 프로젝트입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티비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티비의 강피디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시민정원작가의 디딤돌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도심 속의 자투리 공간을 발굴해 시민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동원하여 정원을 만드는 하나의 현장을 찾아가 아름답게 꾸며지고 있는 정원 조성 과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아는 지인께서 전화가 와 본인이 회장으로 있는 온마을 정원사라는 팀으로 상기 프로젝트에 대해 계획 및 설계를 실시하여 응모한 결과 선정이 되었는데, 정원 조성 시 자문과 조언을 부탁하여 흔쾌히 수락을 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서울시 푸른도시국에서 주관하는 하나의 사업으로 도심 속 자투리 공간을 발굴해 시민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칠십이 시간 이내에 도시에 활력을 주는 아름다운 정원으로 재창조시키는 시민정원작가 디딤돌 프로젝트로 일반 시민이 도심 내 자투리 공간을 아름다운 여가 공간으로 재창조할 수 있도록 전문가 멘토링을 통한 자문과 정원 세미나 개최 등 지원을 통해 누구나 정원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기회, 즉 디딤돌이 되는 계획이라고 하며, 최종 선정된 대상지는 서울시의 오 개소로 다섯 개 팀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정원을 조성하게 된 지역은 구로구에 위치한 곳으로 숲속의 속삭임이라는 작품 이름으로 계획하였는데, 대상지의 위치는 구로구의 거리공원 내 일부 공간으로 왕벚나무와 은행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교목이 울창하여 그늘이 무성하며 하부 식생은 없고 경화된 토양과 노출된 뿌리로 인하여 미관을 해치고 있는 나대지 공간이었습니다.
정원 조성 계획으로는 현무암의 판석을 이용하여 동선인 산책로를 조성하고 휴게시설인 의자는 특이한 모양으로 만들어 이용하는 시민들의 휴식을 도모하게 하였으며, 식재 계획으로는 이 공간이 교목이 식재된 하부로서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음지이고 건조한 공간임을 감안하여 퇴비 살포 등으로 식재 기반을 재조성하고 음지에서 잘 자라고 건조에도 강한 초화류들을 식재하여 기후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식재 교육을 하였으며, 산책, 운동, 휴식, 만남 등의 활동 시 나무와 꽃을 보며 재충전의 시간이 됨과 동시에 식물 표찰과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식물 이름과 해설 등을 보고 들으면서 식물의 속삭임이 전달되어 몸과 마음이 재충전되도록 숲의 속삭임으로 작품명을 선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원 조성을 칠십이 시간 내에 완성을 해야 하는 조건이었고, 정원 조성에 참여하는 팀원들 중 전문적인 조경 분야 업무를 해온 사람은 회장님밖에 없어 계획과 설계 그리고 시공까지 모든 업무를 총괄한 회장님은 여성분이지만 철인이 아닐까 생각될 정도로 열정과 추진력이 대단하였습니다. 작업 과정은 판석을 이용한 산책로 조성 등 기술력이 필요한 공종은 전문 인력을 고용하여 작업을 하였고, 상대적으로 간단한 작업인 초화류 식재, 비료 살포, 식물의 피해잎 제거 등은 팀원들이 실시를 하였는데, 자주 해보지 않던 일에 서툰 모습과 더위와 비도 오는 날씨 등 열악한 환경에 힘이 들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든 내색하지 않고 서로 격려하며 일하는 팀원들의 열정 또한 대단했으며, 정원 조성 마지막 날 위례 온마을 정원사라는 팀명과 정원 조성에 참여한 팀원들 이름이 적힌 안내간판 앞에서는 자부심이 넘쳐났고, 지나가는 어르신들이 정원을 예쁘게 만들어 주어 감사하다는 인사에 팀원들 모두 힘든 모습은 잊은 채 웃음꽃이 피는 것 같아 저도 뿌듯함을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정원 조성에 힘쓴 분들의 인터뷰를 들어보겠는데요. 먼저 위례 온마을 정원사의 윤경숙 회장님의 인터뷰로 이번 정원 조성 사업에 참여하게 된 동기에 대해 물어보았고, 이어서 한은주 총무님의 인터뷰로 정원 조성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점과 소감 등을 물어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례에 살고 있는데 저희 그 주민들과 함께 마을 가꾸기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네에 이제 정원이라든지 녹지라든지 이런 거 이제 자원봉사로 해서 간간히 하고 있는데 그 올해 그 디딤돌이라고 서울시에서 이 정원 만들기 공모 사업을 보고 우리 한번 지원해서 해보자. 어, 뭐 초보지만 한번 해서 경험을 쌓아보자. 이렇게 같은 생각이 모여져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다섯 개 업체 중에 이제 선정이 되어서 어, 이번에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팔월 십칠일부터 오늘 이십오일까지, 이십오일 두 시까지 시공을 하고 잠시 후에 세 시 십 분에 저희 구로구가 이제 두 번째로 심사를 받, 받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공사 끝내고 지금 심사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이용하시는 시민들이 많은 거에 비해서 굉장히 공원이 삭막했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굉장히 아, 결과물이 아늑하게 나와서 저희도 굉장히 만족하고, 저희가 송파에 위치하고 그러니까 있다 보니까 좀 멀어서 거리적인 애로점이 있긴 했지만 많은 시민분들이 정원이 완성된 걸 보고 굉장히 좋아하셔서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자기가 어떤 분은 삼십 년을 이 근처에서 사셨는데 이런 공원이 없어서 굉장히 서운했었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저희가 도리어 굉장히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상으로 시민정원작가의 디딤돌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도심 속의 자투리 공간을 발굴해 시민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동원하여 정원을 만드는 하나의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러한 사업으로 인해 다양한 사람들이 정원을 조성해보는 기회도 높여주고 또한 도심의 녹지량이 많아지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이러한 사업이 점차 확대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며 정원 조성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제초 작업이나 물주기 등 지속적인 관리가 뒤따라야 성공적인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